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닐하우스를 삼중으로 시공하는 이유와 어떤 작물에 적합한지, 그리고 단동하우스와 삼중 비닐하우스의 시공비용 비교까지 정리해보겠습니다. 비닐하우스를 삼중으로 짓는 이유. 보온성 강화. 겨울철 영하의 날씨에도 내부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 단층보다 오 도에서 칠 도 이상 높게 유지되어 난방비 절감. 병해충 예방. 외부 차단막이 많아 해충과 습기 유입 감소. 작물 생육 안정성. 환절기에도 일정한 내부 환경 유지, 고품질 작물 생산 가능. 삼중 비닐하우스 추천 작물. 딸기 겨울철 안정적 수확. 토마토 품질 좋은 과실 생산. 오이 파프리카 난방비 절감 효과. 특수 작물 허브, 난, 인삼 등 온도습도 관리가 까다로운 작물 최적. 단동하우스 vs 삼중 비닐하우스 시공비 백 평 기준. 단동하우스 한 겹 칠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장점 초기 비용 저렴. 단점 보온력 약해 난방비 증가 가능. 삼중 비닐하우스 세 겹 천칠백만 원에서 이천삼백만 원. 장점 겨울철 난방비 절감, 작물 품질 상승, 병충해 감소. 단점 초기 투자 비용 큼. 결론 단기 재배나 노지 보완용은 단동하우스, 연중 재배 고부가가치 작물에는 삼중 비닐하우스가 유리. 마무리. 비닐하우스는 단순히 싸게 짓는 것보다 재배 목적, 작물 특성, 장기 운영 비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초기 부담은 크지만 난방비 절감과 고품질 작물 생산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가치 있는 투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자료는 네이버 카페에서 그린팜 시스템을 검색해 확인해 보세요. 도움이 될 거예요.